어, 청소년 스포츠 한마당은 일반 학생과 학생 선수가 소속과 전문성 구분 없이 하나가 되어 참여하는 오픈 대회 형식으로 운영되고 있는 사업입니다. 청소년 스포츠 한마당의 목적은 일반 학생이 스포츠에 대한 흥미를 느끼고 생활체육과 전문체육의 유기적인 관계, 선순환을 이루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올해 이루어지는 이 비치하키는 어, 일반 학생이 하키에 대한 진입 장벽을 낮추고자 종목을 약간 변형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대회입니다. 이로써 일반 학생이 하키에 대한 진입 장벽을 낮춰 전문 선수가 될 수 있는 기회를 확대하는 데 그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강철부두보다 더 큰 함성으로 준비됐죠? 네! 자, 청소년 스포츠 한마당! 한마당! 한마당!
사실 기간적으로 이제 이번 주가 가장 극피서철로 이제 예상이 돼서 오늘로 기간을 잡았는데요. 그래서 저희 청소년 스포츠 한마당에 이제 일반 학생 그리고 학생 선수가 같이 참여하는데, 저희가 이번에 기획한 건 이제 피서철에 맞춰서 가족분들까지 같이 와서 즐길 수 있게 프로그램을 기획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모래사장 위에서 경기장이 조성되었고요. 어, 기본적인 하키 룰은 예, 비슷하게 적용이 됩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모래 위에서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안전하게 경기 규칙을 적용할 예정이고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저희 대한하키협회 상임 심판분들과 사전 미팅을 통해서 어, 디테일하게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안전하게 경기장에서 참가한 선수들이 경기에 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톤 터치를 받은 두 번째 주자가 뛰고 있습니다. 둥근 원을 가장 좁게 만드는 게 꿀팁.
네, 카운트다운 되겠습니다.
더운 날에 힘들게 운동하는 것도 해볼 수 있고 애들이랑 친하게 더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연습이 더 잘 될 것 같고 애들이랑 더 협동이 더 잘 맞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학생 선수가 일반 선수보다 더 배우고 많이 뛰었으니까 그래도 일반 학생보다는 조금 더 힘들 것 같아요.
처음에 들어간 줄 몰랐는데 들어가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다경이 믿고 다경이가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패스했습니다. 어, 너무 행복했어요. 같이 행복한 기분이었어요.
어, 다경이가 골 넣는 순간 어, 너무 행복했고 기분이 좋았어요.
놀랐어요.
생각보다 뜨거워가지고 놀랐는데 한번 경기해보니까 또 하고 싶습니다.
생각하는 것보다 달라가지고 조금 놀랐어요. 일단은 바닥도 다르고 일반 하키는 그냥 끌고 가면서 잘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움푹 파여가지고요. 그냥 공이 잘 안 끌려와요.
어, 바닥도 뜨겁고 어, 계속 발이 여기에 빠져가지고 힘들었는데 어, 새로운 경험해서 재밌었어요.
이렇게 더운 날에도 불구하고 언니들이랑 같이 경기 뛴 거랑 일반 학생들이랑 경기 뛴 게 어, 너무 행복해요.
더운데 애들이랑 같이 경기해서 재밌었어요. 일반 대회 나갈 때는 긴장되고 떨렸는데 이런 대회 나오니까 약간 축제 같고 재밌었어요. 내년 내후년에도 이런 대회가 있으면은 다른 일반 학생도 하키에 관심을 가지고 여러 명이서 다 같이 하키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김해여중은요, 먹을 것도 많이 먹으러 다니고 저희 코치 선생님도 예쁩니다.
청소년 스포츠 한마당 화이팅!
청소년 스포츠 한마당 화이팅!
청소년 스포츠 한마당 화이팅!
청소년 스포츠 한마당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화이팅! 손 들어주세요. 고맙습니다.